안녕하세요. 르네수학입니다. 어, 오늘은 삼차함수 관련돼서 좀 다양한 이론들을 좀 정리를 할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삼차함수. 자, 삼차함수는 수투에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사 차가 수능에 나오는 비율보다 삼 차가 훨씬 월등하고, 그리고 삼 차의 성향 자체가 점대칭, 그리고 미분한 친구는 축대칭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한 여러 가지 이론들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일단 삼차 함수는 다시 얘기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점대칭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점대칭인 이유는 이 친구가 삼 차죠. 삼 차를 미분을 하면 뭐가 된다? 이 차가 된다고 저번 영상에 얘기했었죠. 그러면은 에프프라임엑스는 기본적으로 어, 이 차 함수기 때문에 어, 대칭축을 가지게 된다. 그죠? 우리가 이게 미적분 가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은 축대칭 도형을 미분을 하면은 뭐가 된다? 점대칭 도형이 되고요. 미분을 하면 점대칭 도형을 미분을 하면 다시 뭐가 된다? 축대칭 도형이 된다. 이런 성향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차 함수는 수투 그리고 미적분에서 어, 메인이 되는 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차 함수 잘 배워놓으면 좋겠죠. 자, 이 친구를 미분을 하면은 얘가 그 이 차 함수의 대칭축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요 극점 부분 보이죠? 극점 부분, 극점 부분은 뭐다? X절편이다 하는 거, 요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삼차 함수는 점대칭, 미분하면 축대칭, 어, 이게 추가적으로 미분을 더해도 동일한 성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 친구 뭐라 불렀다? 변곡점이라 불렀다. 변곡점. 자, 변곡점은 우리가 변곡점을 통해서 에프엑스의 식을 만들 수도 있었고, 그리고 변곡점을 가르쳐주는 다양한 수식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 친구가 뭐다? 변곡점이 P, Q라는 걸 알려주는 수식. 이 친구 변형이 돼서 뭐 이런 식으로도 나타내실 수 있어요.
요렇게. 그럼 뭐만 확인을 하면 되냐면은 요거 두 개의 평균이 뭐다? P다. 요거 두 개의 평균이 뭐다? P다. 꼭 이 형태를 유지하지 않아도 평균이 P고, 그리고 요 이는 실제 분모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균값이 Q라는 그런 수식이 어, 변곡점을 가르쳐주는 수식이 된다. 물론 삼 차 함수에서는 변곡점이겠지만 다른 함수에서는 변곡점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중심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반대로 변곡점을 통해서 에프엑스 수식을 세울 때는 large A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엑스 마이너스 p 플러스 q라고 수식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확인하세요. 이때 이 친구가 뭐였다? 기억납니까? 변곡접선이다. 변곡접선이다. 자, 변곡접선은 오늘 여러 번 얘기를 하겠지만 이 친구입니다. 변곡점에서 접선 방정식. 이 친구의 기울기는 뭐다? 에프프라임 엑스의 현재는 최소값이다 라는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최소값이다. 그래서 어, 이 b라는 친구는 에프엑스의 기울기 최소값, 즉 이 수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수치 에프프라임 p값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때 이제 어, 요런 배경 지식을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었고, 이 친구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건데 오늘은 딱 세 가지만 할게요. 자, 첫 번째, 어, 저번 시간에 살짝 다루었던 비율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비율 관계는 엄청 많이 쓰죠. 내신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자, 기본적으로 비율관계의 베이스는 X축에 평행한 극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평행하게 그었을 때, 뭐랑? X축이랑, X축이랑 평행하게 그었을 때 극점, 변곡점에 의해서 이 친구가 몇 등분 된다? 삼 등분 된다. 그죠? 이렇게. 자, 그리고 변곡점에서 X축에 평행하게 그으면 몇 대 몇이 된다? 일 대 루트 삼이 된다. 실질적으로 위에 파란색 비율은 많이 쓰는데 빨간색 비율은 우리가 조금 익숙하지 않으면 놓치기 쉬워요. 요거 쓰는 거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꼭 적용을 해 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빨간색 비율을 쓸 때 뭐를 지나야 된다? 변곡점을 지난다. 즉, 어, 중심을 지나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긋게 되면은 일 대 루트 삼 비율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통상적으로 위에서는 이제 접할 때, 접할 때 체크하시고, 접하게 되는 상황에 평행선을 그으면은 일 대 일 대 일이다. 어, 보편적으로는 이 대 일을 많이 쓰죠. 요렇게 이 대 일을 많이 쓰고, 근데 이 친구가 X축에 평행하지 않는 경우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면 X축에 평행하지 않는 접선을 긋게 되면은 비율관계가 깨지는 게 아니라 얘랑 평행한 접점에 대해서, 극점 아니고요. 얘랑 평행한 접점 P에 대해서 비율관계가 변곡점이랑 일 대 일 대 일이 되는데, 우리가 변곡점은 불변하죠. 실제 어떤 접선을 그어도 불변하지만 이 어떤 접선에 따라서 이 P포인트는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잘 활용을 안 합니다. 잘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 포인트는 쓰지는 않고 일 대 이, 즉 변곡점에 대해서 일 대 이만 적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A 포인트가 어, 변곡점 라인의 비율을 형성시켜 준다. 그래서 기본 비율 관계 꼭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우리가 어, 최고차 계수가 A일 때, 어, 요 얘기도 했었죠. 어, 삼 차 계수, 삼 차 계수가 A일 때 극대값 빼기, 얘가 극대값이라고 하고 얘가 극소값이라고 하면은 극대값 빼기 극소값이 어, 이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빼기 알파 세제곱이다. 어, 요 공식도 많이 쓰니까 꼭 기억을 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보통 극대값과 극소값이 주어진 경우는 우리가 뭐부터 계산을 하냐면 이 가로폭부터 계산을 합니다. 베타 빼기 알파. 그러면 베타 빼기 알파라는 이 가로폭은 뭐다? 얘가 알파예요. 얘가 베타입니다. 간혹 미쳐가지고 요거 베타로 설정하는 친구들 많은데 알파 베타입니다. 주의하세요. 알겠죠? 이거 극점입니다. 극점 X좌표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해서 일 번 비율관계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어, 간단한 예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좀 했는데 한 번만 더. 자, 어떤 예제를 들었었냐면은 어, 예제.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일, 이, 어, 육 정도 삼 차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자, 쌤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는데 뭐 변곡점은 두 번 미분해서 찾지 않더라도 모든 근의 합 나누기 삼 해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